안녕하세요. 인천의 무당 천신당입니다. 잘들 계시죠? 자, 오늘은 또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다른 게 아니고, 자, 운명을 바꿔랍니다. 어떻게 바꾸냐, 운명을. 타고난 사주는 바꿀 수 없는데 팔자는 조금 바꿔보려고 하잖아. 그래서 모든 사람이, 우리 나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로망은 잘 먹고 잘 살고 돈도 펑펑 쓰고 살고 싶은 사람들이야. 다 꿈은 같아. 그런데 이제 상담을 제가 해줄 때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 천신당에서 많이 상담을 받아본 사람들은 내 말뜻을 이해할 겁니다. 자, 이제 받을 때 우리가 그랬잖아요. 우리 세대만 해도 다 음력생일을 먹습니다. 요즘 보통 20대, 30대, 30대도 음력생일을 먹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음력과 양력생일을 놓고 항상 점을 봅니다. 천신당 같은 경우는 먹는 생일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양력이든 음력이든 먹는 생일을 놓고 보아주는데, 가끔씩 엄마 상담 받아보신 엄마들은 이런 제가 그런 말 합니다. 이 생일을 먹지 마시고 양력을 드세요. 어떤 사람한테는 이 생일을 먹이지 마시고 음력생일을 먹이세요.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게 제가 가르쳐주는 여러분들의 팁이기 때문입니다. 사주팔자 연월 일시에 따라서 그런 게 있습니다. 이 어떤 살이 많이 돌고 또 음력생일을 먹든 양력생일을 먹든 그 생일에 나의 기운이 보태지지 않고 삶이 더 힘들어져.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팔자가 세지기 때문에 생일을 한번 이렇게 바꿔봐라 이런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좋게 산다고 내가 태어나지 않은 생일을 갖다 쓸 수는 없고, 음력과 양력 중에서 상담을 해서 더 좋은 기운이 많이 있는 걸 갖고 수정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드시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마곡에 계신 어떤 분이 어디 가서 상담을 하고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전화가 왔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양력생일을 먹든 음력생일을 먹든 그 생일밥을 먹으면서 우리가 태어났으니 그 생일밥을 먹으면서 운명을 개척하는 건데, 음력생일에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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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 너무 많이 돌고 또 조상의 인동살 같은 게 있을 때 뭐 요런 거를 조금씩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당은 항상 귀신, 그렇잖아. 무당은 조상점을 보기 때문에 귀신의 얘기가 빠질 수 없고, 또 12신살을 돌기 때문에 살을 빠뜨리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보면 살도 없고 또 조상의 업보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은 그냥 그 생일대로 그냥 먹어도 되지만, 그런 살이 많이 돌고 그런 기운, 자, 사람도 기가 센 사람이고 약한 사람이 있잖아. 그런 거에 따라서 가끔씩 또 우리가 어떤 거를 해주냐면, 사주는 센데 사람 기가 약한 사람이 있어요. 거기다 이름까지 또 세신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럴 때에는 어느 한쪽을 부드럽게 해줘야 돼. 이 중간에서 이 센 기운 때문에 우리 사람이 이 중간에 껴서 길을 못 펴요. 그래서 뭐를 해도 실패를 하고 뭐를 해도 빛이 나지 않아. 그럴 때에는 우리가 또 이름도 한번 바꿔라 이런 소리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주는 연월일시를 넣고 생일을 바꿔서 바꾼다니까 막 남의 생일을 갖다 붙이는 거 아니야. 음력과 양일의 택일에서 더 좋은 생일을 본인들이 미역국을 먹고 밥을 먹고 또 사주 연월일시를 봤을 때 사주가 너무 센데 인간이 약할 때는 이름도 바꿔라 이렇게 합니다. 단지 천신당은 이름을 짓지 않습니다. 단지 그런 기운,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즘 다 힘들어요. 말짱한 사람 없어. 무당도 힘들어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좀 더 힘을 내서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천신당에 다니시는 분, 천신당하고 상담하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잘 살고 편안해지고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또 이 주제를 갖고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고 한번 생각을 깊게 하시고 항상 연월일시를 듣고 상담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을 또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